안녕하세요, 꼬꼬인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제가 오늘 생일인데, 어, 제가 오늘 생일인데, 그거 선물을 받았어요. 근데 제가 여러분과 같이 한번 함께 뜯어보도록 합니다. 뜯었고요. 우르르르르르르 대충 자, 한 개씩 차근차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미니어처들도 주고요. 제 친구도 미니어처를 하기 때문에 미니어처도 줬습니다. 잘 만들었죠. 근데 망작이라는데 그래서 좀 잘 만든 것 같아요. 그래도. 자, 한 개씩. 요거는 어, 그 키위 케이크인데 키위 무스 케이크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아주 무스 케이크인 그, 그 오렌지 무스 케이크. 아, 이거 케이크는 그냥 케이크. 이거는 그냥 그 손톱 못생김 주의해주세요. 면봉으로. 이거는 그냥 키, 키위 케이크. 요거는 이거고. 요거는 레몬 케이크. 정말 잘했죠. 친구한테 정말 정말 감사하다. 아, 진짜 정말 왜 이러니? 친구에게 정말 정말 감사하다고 했어요, 저도. 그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토핑들, 꼭 이쁜 토핑들을 주셨, 줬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됐어요. 자, 그 나눌게요. 나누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분류를 해봤는데요. 좀 시간이 걸렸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진짜. 자, 이거부터 하나씩 차근차근. 이거는 체리이고요. 체리고, 이거는 키위들이에요. 키위들. 제가 필요한 것만 다 주네. 이거는 오렌지고요. 이거는 라임. 구하기 어려운 건 잘 못 줬다고 해요. 이거는 딸기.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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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 자, 자몽 한 개. 자몽 좀 어렵, 구하기가 어려움. 저도 어려워요, 구하기가. 이거는 복숭아. 어, 어, 어. 야, 너 언제 들어왔니? 이건 바나나하고 사과. 아이코. 제가 아이코 이거 있잖아요. 좀 버릇이 돼가지고. 이거는 수박. 이거는 레몬. 어, 외로운 파인애플.
자, 이거는 용과 이렇게 배. 이렇게 선물을 줄 거예요. 아, 오렌지가 안에, 안에 더 있었네요. 근데 좀 반쪽이 있을 거예요. 요런 거. 요런 거. 요런 거. 아, 정말 왜 이러니. 요런 게 있을 거예요. 또 보시면, 아, 얘하고 또 얘가 있어요. 이거, 이거는 친구가 얘기하는데 이거는 그냥 자기가 썰어가지고 장식할 때 쓰는 게 더 좋다고 해가지고 좀 반을 갈랐대요. 주섬주섬. 네, 이렇게 넣고요. 자, 당연히 먹을 것도 좋네요. 자, 이렇게 딸기 맛과 오렌지, 이거 사과 맛 이렇게 줬어요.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틴트. 이거 러브리믹스 아쿠아 프루트 마커 틴트 일 호 체리인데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좀 찢어져 있을 거예요. 막 쓴 것처럼. 근데 친구가 안 쓴 거 한번 봤거든요. 제가 진짜 안 써요. 이거 정말 싫어하는데 그냥 샀어요. 사가지고 보관하려고 하다가 그거 찢어졌대요. 자, 발색은요. 어, 어디다가 하지? 발색. 아, 잠시만요. 발색은 여기다. 발색은요, 이 정도. 종이하면 이 정도 그냥 손에다 하면 이렇게 이렇게 발색가 됩니다. 이게 진짜 빠른 흡수 잘 돼요. 어, 잘 안 돼요. 근데 너무 좋아요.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커 틴트라서 틴트를 중에서 틴트 중에서 제가 물 틴트를 쓰고 젤리 틴트를 쓰고 이 마커 틴트를 써요. 그 돌려서 막 이렇게 쓰는 그런 틴트는 안 쓰고요. 네, 이렇게 뭐 틴트 발색까지 다 해봤습니다. 주성이 주성 넣고 뭐 하나가 다 넣고요. 정말 제 생일인 만큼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. 그래서 친구한테 더 고마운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여러분도 건강한 하루는 아, 오거라. 네, 여러분도 생일날 때 이런 걸 꼭 받으시기 바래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 구독 수도 많이 늘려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. 저 소원박에서 여기서 옮겼기 때문에 소원박에서 여기서 여기로 옮겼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구독자가 영 명이세요. 지금 여러분도 다 재미없으시는 것 같은데 제가 좀 이따가 천원 들어 만들 거거든요. 여러분 꼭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